섭리의 새노래. 섭리사는 1978년 문자 신앙에 빠진 기독교의 한계를 벗어나 새 역사의 기치를 걸고 출발하였다. 당시 기성은 예수의 재림과 동시에 지구는 멸망하고 믿는 자들은 공중으로 휴거되어 새로운 하늘과 땅에서 다시 오신 예수와 혼인잔치하는 역사를 주장하고 있었다. 반면 섭리는 지구의 종말은 구시대의 종말이며 예수의 재림은 육신이 아닌 영의 재림이며 영으로 오신 예수의 육적 상대체와 함께 지구에서 새하늘 새 땅이 펼쳐진다고 주장하였다. 따라서 기성과는 예배 형식과 문화가 다를 수밖에 없었다. 이런 배경하에 탄생된 것이 새 노래이다. 섭리의 교리 정신을 담은 가사를 기존 찬송가가 담을 수는 없는 것이었다. 당시 정명석 선생님은 깊은 기도로 시와 잠언을 하늘로부터 받아 쓰셨기에 노래 가사를 쓰는 것은 어렵지 않았다. 그러나 작곡은 배우지 않아 할 수 없었다. 그래서 대중가요 곡의 가사를 개사하여 새 노래를 만들어 불렀다. 당시의 새 노래는 섭리교세 확장의 센세이셔널이었다. 물론 기성에서는 예배당에서 트로트곡에 개사된 새 노래를 부르니 이를 트집 잡기도 하였다. 그러나 곡은 무슨 죄가 있는가? 그 곡에 개사된 가사를 담아 부르니 가사 속에 저절로 감정이입이 되었다. 물론 90년대 들어서는 제자들 중에 음악을 전공한 이들이 있어 삶의인의 3등 선생님의 자작곡을 만들어 부르기도 하였다. 2000년대 들어서는 개사곡이 음원 저작권법 위반 소지가 있다는 주장이 제기되었다. 사회 분위기도 저작권법에 따라 공공장소에서 사익을 목적으로 음원을 사용할 수 없게 되었다. 크리스마스에 그 흔하게 듣던 크리스마스 캐롤도 사라져갔다. 섭리사도 개사곡을 공개적으로 부를 수 없게 되자 작곡 전공의 제자들이 새로운 곡을 만들어 기존의 가사들을 담아 새 노래를 만들었다. 그러나 기존 곡에 익숙한 이들에게 가사와 곡이 잘 어울리지 않는다는 평가가 나왔다. 이런 상황 속에 안타깝게도 2008년 선생님이 복음에 묶여 10년 십자가를 지시는 상황이 되었다. 선생님은 옥에서 기도와 하나님께 받은 말씀으로 섭리를 총지휘하시며 천국 성령운동을 일으키셨다. 낙심하고 좌절에 빠졌던 섭리는 이 무브먼트로 영적 대전환이 일어났고 회개를 통한 성령의 역사를 체험하며 부흥의 역사가 일어났다. 10년의 십자가 기간 중 선생님이 이루신 여러 업적이 많지만 그중 하나가 새노래 작곡이다. 이와 관련해서는 월간지 섭리세계 2020년 5월 6월호 주선훈 음악감독의 기고를 인용하고자 한다. 2008년 선생님께서 한국에 오신 지 얼마 되지 않았을 때 중국에서 조사받으시던 기간 중에 작곡하고 외워오신 성지 땅에 백합화야 노래를 주셨다. 2009년 성령 집회가 시작되었을 때는 천지창조 나는 행복하다 회개하면 주님 말씀하시길 어제나 오늘이나 자연성전 인류의 죄 등의 곡들도 옥에서 직접 불러 가르쳐 주셨다. 새벽에 영계에서 받은 멜로디를 바로 녹음할 수도 없고 누구 하나 전해줄 사람도 없으니 잊지 않기 위해 노래를 계속 반복하여 부르셨다. 그러다 작곡가들을 만나면 인사할 겨를도 없이 잊으면 안 된다고 하시며 그 멜로디를 바로 전해주셨다. 당신 선생님은 노래는 말 어투에 그대로 음을 넣어 확대시키는 것이다 하시며 대화하듯 노래를 작곡하는 작곡법에 대해 말씀하셨다. 안녕하세요를 빨리 하면 말이 되지만 안녕하세요를 느리게 하면 노래가 된다는 것을 직접 보이시며 작곡에 대해 알려주셨다. 이는 실로 작곡가의 생각과 심정이 그대로 멜로디가 되어 흘러나오게 하는 크고 명쾌한 코치였다. 2017년 5월 3일 새벽 선생님이 새 역사와 새 노래를 위해 기도할 때 하나님과 성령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새 노래는 기쁜 내용인데 세상 가사로 된 슬픈 곡을 붙이면 기쁜 것도 슬프게 표현된다. 하늘에 속한 건전한 말에 세상 단어로 된 곡을 붙이니 가사와 곡이 안 맞는 것이다. 그때는 곡을 쓸 줄 몰랐지만 지금은 곡을 지을 수 있으니 옛것을 장사하여라. 사람이 말의 내용에 따라 톤이 달려져야 하듯이 섭리사의 새 노래는 내용과 심정이 세상 것과 다르니 곡도 달라야 한다. 섭리사를 겪고 그에 대한 생각과 심정을 가진 자가 지어야 한다. 내가 최고로 겪었으니 내가 다시 작사 작곡하여라 하셨다. 이때부터 새로운 새 노래 역사가 시작되었다. 2018년 1월 말까지 선생님께서는 옥에서 1년도 안 되는 기간에 170곡이 넘는 노래를 직접 써서 보내셨다. 2018년 6월 이후부터는 더욱더 폭발적인 작사 작곡의 세계가 열렸다. 이때에는 선생님께서 직접 가수가 되어 흘러나오는 가사에 따라 노래를 부르며 단번에 단칼에 작곡하셨다. 이것은 참으로 센세이셔널한 작곡법이라고 말할 수밖에 없다. 한 단어로 구상을 받아 작사 작곡 노래를 동시에 즉흥적으로 하는 것이다. 2020년 6월 17일 기준으로 850여 곡을 쓰셨고 그전 옥에서 쓰신 곡과 합치면 1050여 곡이다. 현재까지 선생님이 작사 작곡 노래하신 곡은 1700여 곡에 이른다.